오늘이 광복절 저녁입니다. 별님 안녕하세요. 하늘은 까맣게 보이고 지상의 전기불은 반짝반짝 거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공휴일이라고 복지관도 안 가고 노래교실도 쉬는 날이고 그래서 집안에서 화분갈이를 했습니다. 내가 좋아하고 당신이 좋아하는 스파티필름 너무 복잡해가지고 오늘 분갈이 했어요. 구경하세요. 잘했죠? 모두 화분이 열 개 정도 되네요. 무하님이 좋아하시는 화분을 이렇게 또 바꿔봤습니다. 현관에 있던 것을 거실로 옮겼습니다. 괜찮죠? 그리고 당신이 준 이 생일 선물 시 오래됐는데 아, 공책 정리 중에 우연히 또 발견했네요. 감사합니다. 아름다운 시 하루에 한 번씩 읽고 있습니다. 별님의 글씨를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습니다. 고마워요. 목단꽃 <laughs> 날 바라보면서 감상하고 있습니다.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하는 말이 생각이 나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줄리양, 무하별이 없고 혼자 심심하지? 나하고 오늘 같이 놀아볼까나? 무, 무하별님, 나 지금 베란다에서 스파티필름 꽃하고 놀고 있습니다. 별님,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. 풍악을 울려라. 풍악을 울려라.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. 내 님이 춤출 수 있게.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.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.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잔치 내 마음은 살랑충풍이 어깨춤 절로 더덩실. 풍악을 올려라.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올려라. 내 님이 춤출 수 있게. 무아별님 맨날 맨날 춤추며 즐겁게 지내세요.